드레스 골라줘.
시상식장 가야 돼서 드레스샵 골랐는데 가격도 합리적이고 이쁜 드레스가 짱 많아. 골라서 입어봤으니까 같이 좀 골라줘. 일 번 어깨 팔뚝 라인을 커버해주는 셔링이 있고 허리에는 검정색 끈 포인트가 있어. 이 번 러블리한 느낌의 핑크 드레스, 진주알 포인트가 있고 팔뚝 커버도 자연스럽게 되는데 겨드랑이 라인이 보여서 조금 신경 쓰이는 느낌? 삼 번 여리여리한 느낌의 파스텔톤 그린 드레스, 쉬폰 재질의 숄로 부유방이랑 팔뚝을 커버할 수 있게 연출해줬어. 사 번 여성스러우면서도 사랑스러운 파스텔톤 핑크 드레스, 가슴 라인 가운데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 덜 답답해 보이고 목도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었어. 디자인에 곡선이 들어가니까 훨씬 여성스러운 느낌? 오 번 실크 소재 A라인 블랙 드레스, 가슴에 큰 리본이 부유방을 어느 정도 커버는 해주는데 한쪽은 머리카락으로 가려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커버되지 않은 팔뚝이 좀 신경 쓰일 것 같은? 육 번 디즈니 공주가 연상되는 블루 드레스, 색깔은 진짜 마음에 드는데 워낙에 기장이 길어서 손으로 치마를 잡고 다녀야 되는데 숄을 겉에다가 묶은 거다 보니까 팔을 올릴 때마다 숄이 위로 움직이더라고. 칠 번 왕리본 꼬불 드레스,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라서 독특했던 것 같아. 팔 번 은은하게 빛나는 실크 소재 블랙 드레스, 어깨 부분까지 일체형이라서 매무새가 망가질 위험이 적고 기본적으로 블랙이 주는 뭐랄까 먹고 들어가 그런 느낌이 있는 드레스였어. 뭐가 제일 나은 것 같아? 제발 좀 골라줘.